할렐루야! 오늘은 5월 26일 수요일 주 예수 아침 성경통독 계속해서 에스더 4장에서 6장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4장부터는 이제 하만이 그 유대인들을 멸하고자 하는 이 계획을 듣고 유다 사람들과 모르드개는 번민 가운데 대성통곡하며 이 소식을 이제 왕후 에스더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이렇게 14절에서 에스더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섭리 가운데 왕후의 자리에 앉은 에스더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때를 위하여 그 자리에 세워주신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며 메시지를 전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그 이러한 질문은 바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를 통해 바로 우리가 그 해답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사람을 통하여 그 인간의 책임과 그 사명을 통하여 실현하게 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회신을 하며 답하게 됩니다. 유다인들을 모두 모아서 밤낮 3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말며 금식하며 금식할 것을 요청하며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고 자신도 그렇게 한 후에 왕에게 나아가겠다고 결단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장 유명한 말인 내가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이 에스더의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 구원하기 위한 그 구국의 결단이 담긴 고백을 보게 됩니다. 바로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하심 가운데 이렇게 쓰임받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과 책임감을 가지고 그것을 인식할 때 이것이 실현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행하게 하심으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Saint Augustine은 이렇게 또한 말했습니다. Without God, we cannot. Without us, God will not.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할 수 없으며 하나님께서도 우리 없이 일하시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우리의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이 믿음, 그리고 우리의 책임을 인식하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더욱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5장과 6장에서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던 하만의 계획이 어떻게 좌절되고 또 어떻게 에스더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는 물론 기도와 금식을 통하여 이 지혜로운 판단으로 이 왕과 하만을 초대하고 처음부터 에스더가 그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요청사항을 말하지 않고 인내와 기다림 그리고 결단을 통하여 움직이는 그 현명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오늘 나에게 나의 삶의 현장에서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소원과 책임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도하며 또 최선을 다해 그것을 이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복음서에서 나오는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자기 목숨을 위하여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누가복음 17장 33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 이 에스더의 고백과 같이 내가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고백하며 이 구국의 결단을 가지고 세상 앞으로 나아가며 우리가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에스더 4장에서 6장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4장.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제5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우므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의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제6장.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들어오게 하라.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엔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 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